오늘 내용은 기독교 유튜버들과 같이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 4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정한솔 목사입니다. 저는 요즘 미국 교회 친구들과 같이 하루에 한 장씩 시편을 읽고 그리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시편 말씀을 읽다가 기독교 유튜버들이 생각난 부분이 있어 같이 말씀 나누려 그래요. 오늘 내용은 기독교 유튜버들과 같이 기도하고 싶은 기도 제목 4가지입니다. 시편 67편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가 예전에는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유튜브에서 검색해가지고 보고 듣고 배우는 그런 시대죠. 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길어졌어요. 그러면서 영상 컨텐츠 플랫폼이 훨씬 더 활성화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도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신 분들도 많아지고 기독교 유튜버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시편 67편을 읽으면서 기독교 유튜버로서 같이 어떤 기도를 하고 싶은지 나눠보도록 할게요. 67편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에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이 시편은요, 제사장의 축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화답하는 그런 노래예요. 이 기도문의 내용을요, 우리 목적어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절에 보면 우리에게 라는 대상이 나오고 또 2절부터 5절을 보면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이 나오죠. 또 6절, 7절에서는 우리와 모든 민족이 포함되어 있어요. 1절을 보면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나눠볼게요. 1절에서 두 번 반복되는 목적어, 즉 대상이 있는데요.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복을 구하는 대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입니다. 여기에 같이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있어요. 1절 그대로요. 주님, 우리가 먼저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기도예요. 유튜버들에게 이 영상이라는 아웃풋은 굉장히 중요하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 하고자 하는 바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데요, 이 유튜브 영상이라고 하는 아웃풋에만 계속 신경을 쓰고 또 구독자들의 반응에만 신경을 쓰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드라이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을 유튜브 영상을 위한 도구로 전락시켜 버릴 수도 있고요. 또 심지어는요, 더 좋은 반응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조작하거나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을 조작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1절에 나오는 복을 구하는 첫 번째 대상인 이 우리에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1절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얼굴 빛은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눈다면 우리가 만드는 영상에서도 이 하나님의 존재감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만드는 영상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풀풀 풍겨나도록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우리가 만들어내는 이 창작물, 결과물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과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향기를 머금은 그런 크리에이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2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2절에 보면요, 주의 도가 나오죠. 여기서 도는 뭐냐면요, 생활 방식 혹은 이 행동 방식을 이야기를 해요. 2절은요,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어떤 일들을 행하시는지 모든 나라가 알게 해달라는 바로 그런 기도입니다. 3절에서 5절을 보시면요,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달라는 이 가사가 반복되고 있죠. 요즘 시대로 말하면 훅 혹은 코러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기도가 하나님께 먼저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즉 요즘으로 말하면 먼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의 선교적인 기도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주님, 우리의 영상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주님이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 모든 나라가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저는 기독교 유튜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땅끝까지 전해지기를 원해요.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나 우리가 또 만드는 이 영상들을 통해서 믿음이 약하신 분들 혹은 아직 믿음이 없으신 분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믿음을 갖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이 보신 영상이 뭐냐면 그 아내랑 같이 차에서 이 부부송을 부른 영상인데요. 이 영상의 조회수를 보니까 약 5,000 view 정도가 되더라고요. 저는요, 이 5,000명 앞에서 노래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5,000명 앞에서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100명 성도가 있는 교회를 50군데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심지어는 해외에 계신 분들에게 들려드려야 한다면 더 많은 비용과 에너지, 시간들이 들 거예요. 그런데요, 유튜브가 그걸 줄여줬어요. 기대가 생깁니다. 우리가 만든 이 컨텐츠들이 영상 플랫폼을 통해서 이 세계 곳곳으로 전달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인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게 되는 그런 기대 말이에요. 우리가 은혜와 복을 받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야, 하나님이 저런 분이구나, 아, 저렇게 하나님 일을 하시는구나, 아, 저런 하나님 나도 믿어보고 싶다, 그런 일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저희 부부송을 보고요, 누군가가 천국에서 만나가지고 아, 당신이 부른 그 부부송 가사 덕분에 저희 부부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성경적으로 바뀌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인사하는 기대가 생겨요. 세 번째 기도 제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6절을요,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이 땅이 오곡백과를 냈으니 하나님, 곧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셨기 때문이다. 6절에서는요, 이미 얻은 수확, 삶의 풍요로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또한 선포합니다. 유튜버들의 이 컨텐츠들이 수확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수확물이 나오기까지 아마 여러 가지 수고를 하시겠죠? 내용을 기획하고 또 촬영하고 편집하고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노력도 많이 들죠. 농부들의 수고를 절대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아무리 훌륭한 농부라도 땅이 없고 씨앗이 없고 물이 없다면 아무것도 재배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한 가지 있어요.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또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영상으로 찍을 수 있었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구독자가 5명, 10명, 또 이렇게 1000명, 2000명 구독자가 점점 많아져서 강력한 인플루언서가 될수록요, 이 모든 것, 이 모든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꼭 기억하고 선포하면 좋겠어요. 주님, 구독자가 1명이든 10,000명이든 영상 조회수가 적든 많든 다 주님이 주신 이 수확물 덕분에 저희가 나누어 먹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이 모든 영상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직접 영향력을 끼쳐주시고 주님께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마지막으로요, 말씀에 나오지 않은 기도 제목 한 가지를 더 나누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또 목사인 마크 배터슨, 한국식으로 말하면 마크 배터슨이 가장 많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제 책이 정말 필요로 하는 때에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읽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대요. 기독교 유튜버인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올리는 이 영상이 정말 필요한 사람, 정말 필요한 때에 알고리즘이나 검색을 통해서 또 공유를 통해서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영상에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자, 오늘 영상 기독교 유튜버들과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 4가지를 정리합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먼저 은혜와 복을 주시고 주님의 얼굴 빛을 비춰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향기를 머금은 크리에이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입니다. 주님, 우리 영상을 통해 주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모든 나라가 알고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주님, 수확물인 이 영상과 영상을 만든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께로 왔음을 기억하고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네 번째, 제가 올리는 이 영상이 정말 필요한 사람, 필요한 때에 보일 수 있게 해주시고 영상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영상을 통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을 앞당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시대적 미디어 사명을 감당하시는 모든 유튜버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응원합니다.